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해성옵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이 지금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더 떨어질 때가 있었다니, 지금 이백 원대까지 주가가 무너지면서 그냥 동전주 중에서도 아주 그냥 바닥에 바닥을 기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급락의 원인 너무 명확하죠. 여러분 아마 공시 확인해서 아시겠지만 해성옵틱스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슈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사태를 여러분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무상감자 관련해서 제가 대처법, 시나리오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마음 편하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세울 수 있게 도움 드릴 거예요. 지금 짜증나시고 열받으실 거예요. 불안하고 화나실 거예요. 그 마음들 조금이라도 해소할 수 있게, 조금이라도 마음 놓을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께 추천 종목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성공률 백 퍼센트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이깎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엠앤에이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엠앤에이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엠앤에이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부터 세력이 진짜 이깎 깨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엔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 있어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이 연상에서 삼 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엠앤에이를 통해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천 퍼센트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칠백, 팔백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칠팔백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엠앤에이가 설마 천 퍼센트 알파가 안 나오겠어? 열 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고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천 퍼센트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엠앤에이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사천 원대에서 무려 구만 원대까지 이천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스무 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엠앤에이에다가 세력이 무려 오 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열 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열 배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 최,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열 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삼 년에 그간 봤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수익 봐주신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인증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뭐 저로 인해서 수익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 덕분에 딸내미 등록금 벌었습니다. 뭐 가방값 벌었어요. 뭐 월세 벌었어요. 여러 가지 감사 카톡이 많이 오는데, 다음은 우리 주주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 추천 종목의 정체, 포트폴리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연말에 돈방석 제대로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깔끔하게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이 이천이십삼 년 연말 유종의미 제대로 거둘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 든든하게 믿을 만한 보험 하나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해성옵틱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 무상감자라니 무려 팔십 퍼센트 비율, 이제 다섯 주를 한 주로 줄인다는 거죠. 이 결손금 보전을 통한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지금 팔십 퍼센트 비율의 대규모 무상감자를 결정했습니다. 바로 어제 이제 공시가 났죠. 자, 우리 주주님들, 무상감자가 왜 이렇게 악재냐? 자, 주식 초보자분들이시거나 감자를 처음 겪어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 자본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예요. 통상 이 누적 결손금이 너무 커진 경우에 자본금 규모를 줄여서 회계상의 손실을 좀 털어내려는 방법으로 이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기업이 지금 어, 돈이 없다는 거니까. 음, 이 감자를 하면 주주들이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한 채 결정된 감자만큼 비율의 주식수를 잃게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손해죠. 어, 그러니까 뭔가 금액이 내려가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종목에 투자한 금액이 내려가는 건 아닌데, 내가 백 주에 백만 원을 샀었다 하면 무상감자가 일어나서 이십 주에 백만 원을 가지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대 일 무상감자인 경우에 다섯 주를 보유한 주주가 한 주만 보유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이로 인한 손실에 대해서 아무것도 보상을 안 해줍니다.
이 기업으로서는 주주에게 보상을 지급하지 않았으니까 주식은 줄였지만 자산 총액은 변함이 없다는 점에서 기업에겐 이득이고 주주에겐 손해인, 진짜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선 좀 열받는 공시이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주님들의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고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이 공적 자금을 투입하는 기업의 경우처럼 대주주들의 부실 경영에 대한 징벌적인 수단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무상감자 실시되면 주가가 무너지는 건 맞습니다. 현실이에요. 자, 해성옵틱스 무상감자로 무너지고 있는 주가. 이전에 무상감자했던 종목들 과연 주가 회복이 어떤 시나리오로 이루어졌는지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 있거든요. 제가 이전 종목들, 이전에 무상감자했던 종목들 빅데이터 정리해서 여러분께 시나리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에 따라서 매매 전략 세우시면 아마 당장 막 지폐주 시나리오부터 해가지고 막 수익 보고 이런 건 어려워도 사백 원, 오백 원 선에서의 원금 회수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헛바람 넣지 않고 오버하지 않고 정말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간 제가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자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뭐 백만 원, 천만 원, 막 억, 막 이렇게 수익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음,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냉정하게 여러분의 손해 구간 타점을 회복할 수 있는 시나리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꼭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단 무조건 나아요. 아무것도 모를 때보다 훨씬 나은 전략, 훨씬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엄선한 정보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삼구일칠 공삼사칠 여기로 해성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그냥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예요. 부담 없이 그냥 필요하신 만큼 편하게 도움 받아가시면 돼요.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렇게 힘든 장에, 이렇게 막막한 장에 아무것도 모르고 있지 마세요. 뭐라도 아는 사람이, 정보력을 갖춘 사람이 반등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반등 타점 챙겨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세요. 나중에 그것마저 다 놓치고 와서 유유유 문자 남겨주셔도 저는 위로밖에 해드릴 게 없어요. 확실한 정보력이 있을 때 주식이 얼마나 든든하고 쉬워지는지 이번 기회에 한번 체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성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혼자서 너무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혼자 피눈물 흘리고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반등 잡아가면서 든든하고 재미있게 돈길 걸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